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것만은 알고 한글 시작하자에서 표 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표를 저희가 활용을 할 때는 이 셀블록이라는 것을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셀블록을 표에서 좀 빠르게 설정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셀블록을 해야 글자 모양도 변경할 수 있고 선 모양도 바꾸고 셀 배경색, 문단 모양 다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블록을 설정하는 방법은 일단 한 개 셀만 블록을 잡는다. 그러면 이게 이제 표니까 F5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때 회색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F5 한 번 누른 거예요. 방향키로 이렇게 이동하면 어떤 셀로도 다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F5를 두 번 누르게 되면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방향키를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개의 셀들을 연속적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또 비연속일 때는 한번 F5를 누르시고 컨트롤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을 해주시면은 컨트롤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비연속 범위도 셀 블록을 잡을 수가 있죠. 이해가시나요? 이 부분 이렇게. 그리고 전체 셀을 하겠다 그러면 커서를 찍고 F5를 세 번 누르시면은 이제 셀 블록이 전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한번 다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셀 블록을. 네, F5 한 번 이렇게, 그죠? F5 두 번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떨어진 범위는 F5 두 번이든지 한 번이든지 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끌어도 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게 떨어진 블록이고요. 그 다음에 F5를 하나, 둘, 셋 하시면은 이제 전체 블록이 잡히는 거죠. 자, 전체 블록 잡혔을 때 또 주의할 게 뭐냐면 요거랑 달라요. 요거는 그냥 일반 블록입니다. 블록이 셀을 바깥으로 튀어나갔잖아요. 그죠? 이건 일반 블록이고, 요거는 셀 블록이니까 셀 블록과 일반 블록을 구분을 해서 좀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어요? 자, 이제 블록을 배웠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될 건 글자 모양을 변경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글꼴을 바꾸고 싶다. 다요. 그러면 F5를 이렇게 세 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뭐 서식에 가서 글자 모양을 바꿔도 되는데 Alt L을 누르면 글자 모양이 나오니까 이렇게 셀 블록을 통해서 글자 모양하고 연동을 하면 되고요. 제목만 바꾸겠다 그러면 이쪽만 블록을 잡고 Alt L을 누르셔도 상관이 없죠. 문단 모양도 마찬가지예요. 가운데 정렬을 전체를 하겠다 여기를, 그러면 Alt T 서식에 가서 해도 되지만 이렇게 가운데 정렬을 해주시면 이게 가운데 정렬이 되니까 이 글자 모양하고 문단 모양은 일반 블록하고도 저희가 썼지만 필연적으로 셀 블록하고 또 연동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다음에 배울 선 모양도 마찬가지겠죠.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좀 문서를 조금 열어놓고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더 드리면, 만약에 첫째 제목줄을 가운데 정렬을 하시겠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합니다. F5 두 번 방향키하고 Alt T 여기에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가운데 정렬이 가는 거죠. 여기서 스페이스바 이렇게 누르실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도 가운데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Alt T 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게 가운데 정렬이 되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자, 이렇게 셀 블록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제 선 모양도 바꿔보도록 할게요. 요 바깥쪽 전체를 0.4mm를 많이 쓰거든요. 굵은 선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 요 파란색 부분. 네, 그러면 F5를 하나, 둘, 셋 하시고요. 선 모양이 단축키가 라인의 약자인 L이에요. L. 라인이 선이잖아요. 그래서 L을, 블록을 잡고 L을 눌러야지 블록을 또 안 잡고 그냥 L을 눌러버리면 L이 입력이 돼버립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F5 세 번 L 하시고, 예, 실선 0.4. 자, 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왼쪽에 있는 것을 선 선택한 후에 1번 그리고 후 적용입니다. 항상 그래요. 색깔도 먼저 하고 굵기도 먼저 하고 선 모양도 먼저 선택을 해서 선 선택, 선은 먼저예요. 먼저 선이 아니고 이제 후 지정 또는 적용 이렇게 해서 하셔야겠다. 예, 그러니까 제가 설정한 범위의 바깥쪽이니까 요걸 써도 되고요. 아니면 따로따로 4번, 하나, 둘, 셋, 4번을 하셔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4번 하느니 한 번 하는 게 더 낫죠. 예, 이게 하게 되면 안쪽까지 다 되는 거고, 요 안쪽을 누르게 되면 얘하고 얘를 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바깥쪽을 설정을 해주면 굵게 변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설정하시면 이렇게 바깥쪽이 굵어지죠.
그 다음에 아래 두 줄을 하겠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F5 두 번 해서 L 누르시고 두 줄을 하시고, 여기서는 이제 이거 쓰면 안 되죠. 그럼 바깥쪽이 다 두 줄이 되니까 아래쪽만 이렇게 해주셔야죠. 그럴 때 단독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자, 그 다음에 설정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또 왼쪽 첫열도 제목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블록을 두 번 잡고 F5 두 번, L 가서 두 줄의 오른쪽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선 모양을 쉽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선들을 가운데 정렬을 하겠다. 어디를 전부 다 가운데 정렬을 아니 점선으로 바꾸겠다. 하나, 둘, 셋, 넷, 요걸요. 그러면 블록을 이렇게 잡으면 이 안쪽에 있는 가로선이 되는 거예요. 그죠? L 가서 점선을 선택을 하고 이게 안쪽이에요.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해주시면 안쪽에 있는 것들이 다 보이시죠? 점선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다시 실행 취소를 했습니다. 실행 취소를 하고, 그럼 만약에 제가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 점선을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 그때는 따로따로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위, 가운데, 아래쪽. 그러니까 이렇게 범위를 얼마나 좀 융통성 있게 잡느냐에 따라 작업 속도가 또 빨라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셀 배경색은 이렇게 블록을 잡으면 이걸 우리가 C라고 그래요. C. C. 예, 색깔, 컬러죠. 그래서 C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단색, 무늬색도 있는데 무늬색은 건들지 마시고요. 무늬 모양이 있거든요. 예, 이 면색에 가서 다양한 색깔을 조정을 해줄 수 있고, 원색을 쓰시려면은 여기 삼각형을 누르시고 오피스 테마를 쓰시고, 예, 약간 조금 다른 색을 쓰고 싶다 그러면 기본을 가면 이렇게 색상도 변경이 되니까요. 이렇게 원색보다는 이 색상 테마에 있는 기본을 써도 문서에서 좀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원색보다는 약간 눈에 덜 피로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 색깔을 이렇게 조정하는 것도 좀 한번 해보시고, 새로운 색상을 썼을 때 이 아래 리스트가 뜨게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네, 저는 약간 연한 라임색, 멜론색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뭐 그라데이션을 좀 넣고 싶다 그러시면 그라데이션을 C를 가서 여기 가셔가지고 이렇게 시작색 끝색으로 해서 수평으로 할 건지 수직으로 할 건지, 너무 진한 거 하지 말고 좀 더 연한 거 하시면 이렇게 진한 거 두 번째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그라데이션 형태로 단계색이라고 하죠. 적용이 되니까 그라데이션을 넣으실 수도 있고, 또 요 표에 그림을 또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여기다 체크하시면 그림을 집어넣는 것을 한번 이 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넣어볼까요? C 가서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썼던 건데 이렇게 하시면 그림이 들어가죠. 이렇게 그림도 넣고 그림을 제거를 시키려고 하면 넣어져 있는 그림을 제거하겠다. 그러면 체크를 이제 해제를 하시면 이제 그림이 체크가 해제가 되고요. 이런 색들을 없애겠다. 그라데이션 단계색이나 단색을, 그러면 이제 채우기 없음으로 하시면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부분이 저희가 선 모양 바꾸기, 그 다음에 이제 투명선을 작업하는 것은 이제 고급적인 스킬이니까 기본적인 걸 배우고 투명선 이용하는 샘플 문제를 좀 많이 풀어 드릴 건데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선 모양 바로 적용은 이걸 해제를 하면은 작업 속도가 좀 빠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반영이 오지 않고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해제를 해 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셀 배경색은 이제 C냐 B냐 그 차이가 있으니까 이 C하고 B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셀 배경색도 마찬가지예요. 셀 블록을 먼저 설정한 후에 단축키 C를 누르게 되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보여드렸는데 단축키 B도 있습니다. 그래서 B하고 C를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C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그림들이 따로따로 삽입이 되는데 이 B가 백그라운드의 약자 같아요. 이렇게 가면 하나의 그림이 셀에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게 다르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B하고 C, 그래서 이 백그라운드의 의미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하고 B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색깔을 한번 입혀 볼 건데요. C로 한번 입혀 볼게요. 자, 그라데이션. 단색을 할 때는 B하고 C의 차이가 없고요. 그라데이션을 하게 되면 좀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자, 개별적으로 흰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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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적용이 됐죠. 자, 이번에는 C를 안 누르고 B를 눌렀습니다. 지금 현재 전에는 C를 눌렀고 지금에는 B하고 C하고 다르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그라데이션 얘도 똑같이 연한색을 하고, 예, 똑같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죠. 다르죠? 자, 얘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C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 C는 개별적으로 적용하는 거고 B는 한 덩어리로 적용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우실 때도 이제 제가 왜 이걸 알려드리면, 이걸 잡고 C로 가봤자 설정이 안 돼 있어요. 안 지워지는 거예요. 이거 채우기 없으면 왜 안 돼? 이렇게 그렇게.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예요? B로 가야 아하 지워지는구나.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C하고 B는 뭐 쓴다 안 쓴다를 떠나서 다른 분들이 나한테 문서를 줬을 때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서 셀 배경색, 칼라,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의 C, B 이런 것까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여기서 끊고요. 그 다음에 셀 크기 변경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